오늘 아침 양치할 때 피가 났다면 5,600만 원짜리 경고를 받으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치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30년 넘게 어르신들을 진료하며 늘 가슴에 남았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꼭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짧은 진료 시간엔 다 못 드렸던 이야기들, 이제는 영상으로 천천히 풀어드리려 합니다. 혹시 요즘 이렇지 않으세요? 양치하고 나면 자꾸 피가 나고 입냄새가 은근 신경 쓰이고 음식이 한쪽으로만 씹히고 거울 보면 입이 들어가고 얼굴살이 처진 것 같고, 그게 전부 치아와 잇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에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그냥 넘기세요. 그냥 넘기다 보면요, 이가 빠지고 얼굴선이 무너지고 병원비가 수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실제로 치아 하나 임플란트 하는데 200만 원이 넘습니다. 28개 기준으로 하면 어르신 입안엔 5,600만 원짜리 자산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그 자산은 조용히 천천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어르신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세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째, 이 나이에도 임플란트 안 하고 내 치아로 계속 드실 수 있는 방법 분명히 있습니다. 하루 5분이면 돼요. 방법만 바꾸면 이가 다시 단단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어요. 둘째, 잇몸에서 시작된 피 한 방울이 온몸으로 퍼져 병이 됩니다. 당뇨, 치매, 심장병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입 안 관리 하나로 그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셋째, 입 안만 건강해도 얼굴선이 달라집니다. 입술이 도톰해지고 팔자주름이 옅어지고 인상이 확 살아납니다. 할머니, 요즘 얼굴 왜 이렇게 환해요? 그런 말 다시 들으실 수 있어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85세인데 지금도 사과를 아삭 깨물어 드십니다. 그분도 처음엔 이 흔들린다고 오셨던 분이에요. 이 영상엔 광고도 어려운 말도 없습니다. 진짜 의사가 진짜 환자 얘기 바탕으로 진짜 도움되는 이야기만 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입 안에서부터 인생을 바꾸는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잇몸에서 시작된 염증이 온몸을 무너뜨립니다. 치아가 흔들리고 잇몸에서 피가 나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대개 치과 한번 가야지 하면서 미루고 맙니다. 그런데요, 그 피 한 방울을 무시하면 병이 입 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에 다니시던 69세 이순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양치할 때마다 피가 나고 잇몸이 부었지만 에이, 나이 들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며 넘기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오른팔에 힘이 안 들어오더랍니다. 결국은 뇌졸중이었습니다. 잇몸 피가 뇌졸중으로 이어졌다는 게 쉽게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병원과 오사카대학교 연구팀은 잇몸병을 방치한 어르신들의 뇌 조직에서 치주염 세균의 흔적을 실제로 찾아냈습니다. 잇몸 속 세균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돕니다. 특히 심장과 뇌는 혈관으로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잇몸에 생긴 작은 염증 하나가 심근경색, 뇌졸중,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 게 지금은 의학적으로도 명확해졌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치아가 거의 없는 어르신과 치아를 대부분 유지한 어르신의 평균 수명 차이가 무려 8년이나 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단순히 밥을 못 씹어서가 아닙니다. 씹는 자극이 뇌를 깨우고 치아가 살아있어야 혈관이 튼튼하게 작동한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입 안에서 피가 나는 것, 그건 단순한 잇몸 문제도 나이 탓도 아닙니다. 지금 당신 몸 어딘가가 아프다는 첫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듣고도 외면한다면 그건 병이 아니라 후회로 남게 됩니다. 잇몸이 안 좋다고 왜 남편이 멀어졌을까? 진료실에서 부부가 함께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땐 이런 얘기를 슬쩍 털어놓는 어르신들이 계세요. 선생님, 남편이 예전 같지 않아요. 자꾸 피곤하다고 하고 스킨십도 꺼리고. 그럴 때 저는 조심스럽게 잇몸 상태부터 확인합니다. 놀랍게도 잇몸 염증이 심한 남성은 발기부전 위험이 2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잇몸 세균이 혈관을 공격하면서 음경 쪽 혈류에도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실, 이제는 미국, 일본 연구기관에서도 확실히 밝혀졌습니다. 여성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임신 중에 잇몸병이 있으면 조산 위험이 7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잇몸 속 세균이 태반까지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르신들이 정말 마음 아파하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요즘 손주가 저한테 안 와요. 할머니랑 가까이 있으면 머리 아프대요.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은 입 냄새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입 냄새의 진짜 원인은 음식 찌꺼기나 위장이 아니라 바로 잇몸병입니다. 잇몸 속 세균이 황을 만드는 가스를 내뿜고 그게 입냄새로 이어지는 겁니다. 실제 사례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 손주가 자꾸 코를 막길래 속상했죠. 입냄새인가 싶어 가글도 하고 박하사탕도 먹어봤는데 알고 보니 잇몸이 안쪽까지 곪아 있었더라고요. 치료 후 손주가 다시 안기고 할머니 냄새 안 나 하며 웃었다는 이야기에 저도 같이 웃고 말았습니다. 잇몸병, 이건 단순히 피나고 이 빠지는 질병이 아닙니다. 삶의 질을 조용히 깊게 무너뜨리는 병입니다. 임플란트 한 번이면 끝난다.
그건 광고에서만 그렇습니다. 치과에서 어르신들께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이겁니다. 그냥 이거 뽑고 임플란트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실제로 대한치과보철학회 연구에 따르면 임플란트를 받은 분들 중 47%가 5년 안에 합병증을 겪습니다. 절반 가까이가 다시 염증 치료를 받거나 임플란트를 다시 빼고 다시 심는 재수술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분만 소개해드릴게요. 71세 박철수 어르신은 앞니 4개를 임플란트 하셨습니다. 처음엔 만족하셨지만 2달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음식 맛이 안 나요. 국물 마시다가 입천장을 대고 밥 먹고 나면 이 사이에 다 끼어요. 왜냐하면 임플란트에는 신경이 없기 때문입니다. 뜨거움도 딱딱함도 잘 느끼지 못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임플란트는 평균 수명 10에서 15년입니다. 즉, 70대에 처음 하셨다면 80대에 또 한 번, 90대에 한 번 더. 그 나이에 또 수술을 버틸 수 있을까요? 그리고 돈도 문제입니다. 임플란트 한 개당 평균 250만 원, 어금니만 4개 해도 1천만 원, 건강보험도 대부분 적용 안 됨, 관리 안 되면 추가 치료비까지 발생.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어르신의 노후 재정까지 흔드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임플란트는 마지막 대안일 뿐 처음 선택이 되어선 안 됩니다. 지킬 수 있는 치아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게 경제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매일 양치하는데 이가 흔들린다. 그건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런 얘기 하십니다. 나는 하루에 3번 양치하는데요. 비싼 칫솔도 쓰고 치약도 좋은 거 써요. 하지만 정작 치아가 흔들리고 양치할 때 피가 나고 입냄새가 나고 있다면 그건 열심히가 아니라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89%가 잘못된 양치법으로 치아를 닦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 결과 양치질을 해도 잇몸은 계속 상하고 치아는 흔들리고 세균은 쌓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이겁니다. 세게 닦아야 깨끗해진다는 착각. 힘껏 쓱쓱 문지르면 치아는 반짝일지 몰라도 잇몸은 계속 밀려 내려갑니다. 그 결과 치아 뿌리가 드러나고 흔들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전문가들이 권하는 양치법, 바로 45도 각도 양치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칫솔을 치아의 수직으로 대지 말고 잇몸 쪽으로 45도 기울여서 치아와 잇몸이 맞닿는 그 틈에 칫솔모를 살짝 걸치듯 대고 작게, 부드럽게 앞뒤로 흔들듯이 문질러 주세요. 그런 다음 쓸어 올리듯이 살짝 털어내면 끝입니다. 이건 그냥 닦는 게 아니라 잇몸 사이에 낀 세균을 쓸어내는 치료 같은 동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소하다, 복잡해 보인다 하시는데 막상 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2 내지 3분만 투자해도 충분하고요. 이 방법으로 실제로 잇몸 출혈과 흔들림이 멈춘 어르신들 정말 많습니다. 중요한 건 양치의 시간보다 방식입니다. 비싼 칫솔이나 치약보다 어떻게 닦느냐가 모든 걸 좌우합니다. 하루 5분, 세 가지만 바꿨더니 이가 안 흔들리더라고요. 지금까지 이야기 들으시면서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생각하셨을 겁니다. 걱정 마세요. 복잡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루 딱 5분이면 됩니다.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에게 알려드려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3단계 치아 살리기 루틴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째, 물세정기 사용하기. 양치만으로 못 닦는 곳이 있습니다. 치아 사이 깊은 틈, 거긴 칫솔도 치실도 잘 안 닿습니다. 그럴 땐 물세정기가 필요합니다. 쉽게 말해 강한 물줄기로 입 안 구석구석을 씻어내는 기계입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요즘은 2, 3만 원대 가정용 제품도 충분히 좋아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후 1분, 치아 사이를 물로 싸주듯 천천히 지나가세요. 처음엔 낯설어도 일주일만 해보면 입 안이 훨씬 시원하고 개운해집니다. 실제로 78세 조정민 어르신은 잇몸이 너무 약해서 틀니해야 하나 고민했는데 이거 3주 써보니 흔들리던 이가 안 움직인다고 하셨습니다. 둘째, 제대로 된 양치법 실천하기. 45도 각도 양치. 앞서 설명드린 잇몸 털어주는 45도 양치법은 양치의 개념을 바꾸는 습관입니다. 잇몸과 치아가 만나는 고랑을 칫솔모로 작게 문질러서 세균과 찌꺼기를 쓸어내듯 정리하는 것, 이걸 한번 해보시면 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잘못 닦았는지 몸이 먼저 느낍니다. 셋째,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 닦기. 이건 조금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칫솔이 절대 닿지 못하는 치아 사이 틈새를 닦아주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이쑤시개처럼 밀어넣는 게 아니라 가장 얇은 사이즈로 치아 사이에 쑥 들어갔다가 쏙 빠지는 느낌이면 오케이. 하루 한 번, 자기 전 1분이면 충분합니다. 초반에 피가 날 수도 있지만 그건 오히려 회복의 신호입니다. 염증이 가라앉으면 피도 멈추고 입 냄새도 사라지게 됩니다. 이 세 가지만 매일 5분씩 실천해보세요. 잇몸 출혈, 입 냄새, 치아 흔들림이 어느새 서서히 멈춰갑니다. 치약은 거품이 아니라 성분으로 고르셔야 합니다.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이 꼭 한 번쯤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치약은 뭐가 좋아요? 미백 치약은 쓰면 이가 하얘지나요? 그럴 때 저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치약은 TV 광고로 고르는 게 아니라 성분표로 골라야 합니다. 먼저 미백 치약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가 누렇게 보여서 미백 치약을 찾으시는데요. 미백 치약은 치아색을 바꾸는 게 아니라 겉에 묻은 착색을 살짝 지워주는 정도입니다. 커피나 김치국물 자국을 조금 닦아낼 순 있지만 치아가 원래보다 하얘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있는 미백 성분 때문에 치아 바깥층이 얇아지면 오히려 더 민감해지고 시릴 수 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미백 치약 쓰면 개운하긴 한데 이상하게 양치하고 나면 이가 더 시리더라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치아 겉 표면이 계속 벗겨졌기 때문이었어요. 그럼 진짜 필요한 성분은 뭘까요? 바로 불소입니다. 불소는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고 충치를 막아주는 유일하게 과학적으로 인정된 성분입니다. 실제로 영국 치과의사협회 연구에서는 불소가 든 치약을 쓴 사람은 충치 발생률이 24 내지 29% 낮아졌습니다. 치약 뒷면 성분표에 불소 또는 불화나트륨이라고 쓰여 있으면 됩니다. 숫자로는 1000 ppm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르신들 중에 거품 많이 나면 좋은 치약 아니냐 하시는 분 계신데요. 거품은 세정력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입안이 민감하신 분들에겐 거품이 불편할 수 있어요. 입안이 자주 헐거나 따갑게 느껴지는 분이라면 거품 적은 치약, 어린이용 치약부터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치약은 하루 2번이면 충분하고 양도 콩알만큼이면 됩니다. 치약을 너무 많이 짜면 오히려 입 안에 자극만 강해지고 불소가 오래 머물기도 어렵습니다. 요약하자면요. 치약은 맛이나 광고보다 성분을 보시고 불소는 꼭 들어있어야 하고 미백 치약은 효과보다 자극이 클 수 있습니다. 거품 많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어린이 치약처럼 순한 제품도 어르신에게 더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입냄새는 양치 문제가 아닙니다. 침이 문제입니다. 선생님, 저 아무리 닦아도 입냄새가 사라지질 않아요. 입냄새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요, 양치만 열심히 해도 입냄새가 안 사라지는 이유 뭘까요? 그건 치약이나 칫솔 문제가 아닙니다. 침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 즉 입안이 말라서 나는 냄새입니다. 이걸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손등에 침을 조금 묻혀보시고요. 10초만 말린 다음 살짝 냄새를 맡아보세요. 혹시 이게 내 입 냄새야 싶으셨나요? 네.
이게 입 안이 마르면 나는 냄새입니다. 사실 침은 그냥 물이 아닙니다. 몸에서 나오는 가장 강력한 자연 치약이자 살균제입니다. 침에는 세균을 잡아주는 성분이 들어있고 음식 찌꺼기를 씻어주고 입 안을 중성으로 유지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침이 줄어들면서 입이 마르고 세균이 활개를 치기 시작하는 거죠. 이덕수 할아버지는 입냄새 때문에 손주가 안기지 않으려고 했답니다. 할아버지 숨 쉬지 말라는 말에 상처를 받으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일주일 실천하시고 손주가 다시 안겨서 뽀뽀까지 했다고 하셨어요. 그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째, 하루에 물 6잔 내지 8잔은 꼭 마시기. 입 안이 마르지 않게 해주는 가장 기본이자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입이 마른다 싶을 땐 이미 늦은 겁니다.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 둘째, 자일리톨 껌 5분만 씹기. 이건 껌이 아니라 침을 깨우는 자극제입니다. 자일리톨은 충치균을 속여서 스스로 죽게 만드는 작용도 있습니다. 무설탕 제품으로 하루 한 번 내지 두 번 식후에 씹으시면 효과 좋아요. 셋째, 침샘 마사지. 입 옆 볼살을 귀 쪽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하루 2분 TV 보시면서도 하실 수 있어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침이 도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입 냄새는 확 줄고 말할 때 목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게다가 침이 많아지면 충치, 구내염, 입술 갈라짐도 줄어듭니다. 어르신들, 말도 살고 냄새도 사라지고 손주도 다시 품에 들어온다. 그게 바로 침 한 방울의 기적입니다. 이 치아는 못 살립니다라는 말, 정말일까요? 병원에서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건 그냥 뽑으시고 임플란트 하셔야 돼요. 이 나이에 자연 치아는 무리예요. 그럴 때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그 치아 못 살리는 걸까? 제가 직접 다시 확인해 보면 10명 중 3, 4명은 살릴 수 있었던 치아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건 어르신의 치아를 살릴 수 있는 치과는 어떤 곳인가? 좋은 치과 고르는 4가지 기준, 딱 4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처음부터 뽑자고 말하지 않는 병원. 좋은 의사는 무조건 임플란트를 권하지 않습니다. 가능한 한 자연 치아를 살리려고 노력합니다. 엑스레이만 보고 이건 못 살립니다라는 말, 진짜 의사라면 쉽게 못합니다. 둘째, 진료 시간이 충분한 병원. 5분 만에 진료 보고 3분 만에 견적 나오는 병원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괜찮은 치과는 최소 20-30분 이상 진단하고 설명도 자세히 해줍니다. 시간을 많이 쓴다는 건 그만큼 내 치아를 진지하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셋째, 검사 장비가 잘 갖춰진 병원. 엑스레이 한 장 찍고 뽑읍시다 말하는 병원은 조심하세요. 좋은 병원은 파노라마, CT, 구강 내 사진 등 상세 검사를 통해 치아 상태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또한 환자에게 직접 보여주며 설명하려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넷째, 5년, 10년 이상 같은 자리에 있는 병원. 요즘은 프랜차이즈 치과가 많아 의사가 자주 바뀌고 매출 압박에 진료가 거칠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대로 오래 한 자리에 있는 개인 병원은 지역 어르신들과 신뢰 쌓고 책임 있게 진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영호 어르신 이야기. 대형 병원에서 치아 전부 뽑고 1,500만 원짜리 임플란트 권유받았지만 저희 병원에 오셔서 다시 검진해보니 3개는 충분히 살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치아들로 고기 잘 드시고 계십니다. 요약합니다. 무조건 뽑자는 병원은 피하시고 설명을 자세히, 시간을 충분히 써주는 의사, 검사 장비 갖추고 친절히 보여주는 곳, 오래 한자리에 있는 병원을 믿으세요. 정기검진만 받아도 치과비가 40% 줄어듭니다. 선생님, 치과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냥 참고 살아요. 어르신들 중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건 아까운 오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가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한 치과 혜택 놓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만 65세 이상이라면 스케일링 치석 제거를 1년에 한 번 건강보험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5, 6만 원 하는 진료가 1만 원 내외로 가능합니다. 불소 도포 치아에 보호막을 씌워주는 이 치료도 건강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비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잇몸병 같은 치주질환 치료도 초기 단계라면 보험으로 얼마든지 치료 가능합니다. 문제는 대부분 참다 참다 병을 키운 다음에야 오신다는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는 어르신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치과비 차이 얼마나 될까요? 무려 연간 40% 차이 납니다. 게다가 치아를 미리 지켜내는 만큼 임플란트나 틀니 같은 큰 치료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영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냥 6개월마다 스케일링만 했을 뿐인데 80 넘은 지금도 내 이로 고기 씹어요. 한 번 치료보다 자주 보는 예방이 진짜 복지라는 걸 몸으로 보여주신 분입니다. 이제 정리해드릴게요. 치과는 아플 때 가는 곳이 아니라 아프지 않게 지키러 가는 곳입니다. 스케일링, 불소, 잇몸 치료 다 보험됩니다. 몰라서 못 쓰는 게 제일 아깝습니다. 6개월에 한 번씩만 치과에 들르셔도 치과비 줄고 내 치아는 오래 남습니다. 이 영상이 어르신의 치아, 건강, 지갑 모두 지켜드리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버튼 하나가 앞으로 치아뿐 아니라 심장, 뇌, 가족까지 지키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은빛지혜였습니다.